다 드셨어요?
<laughs> 다 먹었어요.
야, 네가 이쪽으로 가. 여기 원래 이쪽 문 없었잖아.
제가 그리고 원래 이쪽 깜짝이야. 누나 잘못 열었어요. 미안합니다.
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대박, 대박. 나 얼마 전에 통화했잖아요.
네, 맞아요.
와, 누나 안녕하세요. 대박.
안녕하세요.
나 그래서 거기서 한번 뵙고 싶어요 이렇게 했는데 봤어, 오늘 봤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얼마만이에요?
웬일이야?
너무 오랜만이네요.
이제 다시 좀 활동 좀 하시려고 하시는 거예요?
앨범 나오셨구나.
아니요, 아니요. 저 뭐 아무것도 안 하는데 그냥 너무 여기 나와보고 싶어요.
잘 오셨어요, 진짜.
네.
형 출발.
<laughs>
형님 근데 형님은 핑클이란 그룹 알아요?
이 사람을 뭘로 알고. 아니야, 들어보면 다. 아, 핑클 노래 다 알지. 모르는 사람이 어디냐.
맞아,
제목을 몰라서 그렇지, 나야.
그러면 누나는 형님이랑 그 힐링 캠프 때만 뵙고 못 본 거예요?
네, 그때 뵙고 한 번도 못 뵀어요. 근데 저는 뭐 유튜브도 맨날 선생님 레시피로 맨날 연습하고 그래서 저는 자주 뵌 것 같은데 그때 이후로 한 번도 못 뵀더라고요.
맞아.
네.
음식 하는 거 좋아해요? 유리 씨?
음식 잘 못해요.
와, 드디어 간만에 우리가 좀 으쓱할 수 있는 분이 나오셨구나.
그 전에 분들이 다 너무 잘하셔가지고.
네, 이거 프로그램이 변질되고 있었어요.
<laughs> 아, 먹는 건 엄청 좋아해요.
먹는 건 좋아하세요, 누나? 어떤 거 좋아하세요?
저는 면 좋아하는 것 같아요.
면 좋아해요? 그거 우리랑 맞다.
라면 진짜 좋아해요, 라면.
아, 우리 아침이 없어져가지고 아쉽다, 라면.
가서 요리하는데 얼마나 걸려요? 배고파가지고.
오래 안 걸려.
금방이에요? 뭐 국물류예요? 볶음류예요? 아니면 무침류예요?
야, 근데 진짜 미리 약간 스포해주면 니들 먹으면서 놀랄걸?
왜요?
식감 예술이야. 이거 여기다, 여기다.
시작.
주세요. 그냥 물이요?
제가 선물을 좀 준비해가지고.
뭐야?
뭐요?
아, 돈을 주라니까.
네. 아하. 다 이거 하나씩. 네.
오, 양주예요, 누나?
<laughs>
이거 다 똑같은 거예요?
네.
편지 있어요?
열어봐도 돼요, 누나?
편지는 없는데.
잔인데? 오!
우와! 아.
이거 만드신 거예요?
네, 제가 만든 거여가지고. 네.
우와, 건배나 그럼 한번 할까?
한잔하지.
한잔하지.
되게 이쁘다.
이거는 깨진 거예요?
아니, 그게 구우면서 살짝 그런데 새지 않아요.
이거는 누나, 나만 이런데.
나는 밑에 괜찮아.
나, 형님.
이거 누가 걸릴까 했는데.
나만 이래.
희철이 형스럽다, 이거.
누나 이따 밑에 사인해 주시면 안 돼요?
아, 네네.
아싸.
오.
아, 진짜 너무 저는 너무 누나 블루레인 처음 SBS 기쁜 우리 토요일인가 그 무대부터 다 기억을 해서.
네.
와, 짱이다 이거. 나 간직해야지.
고맙습니다.
야, 내 거 어디 갔어?
희철 엉덩이인가 이건?
감사합니다.
전 옆에 해주세요.
옆에?
그래 이렇게 볼 수 있게.
설거지 형이에요, 형. 여기다 진짜 해요?
아까 놨는데.
원래 이제 컵은 옆에 해야 이제 볼 수 있으니까.
우리 처음 사인 받는다 진짜.
오, Jesus.
와, 사인 진짜 오랜만에 받는 것 같은데?
그래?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이고, 너무 좋아해 주셔서 뿌듯하네요.
너무 이뻐요.
안 좋아하실까 봐.
이쁘고 실용성 있고.
나 이제 집에 가야지.
아유, 배고파.
자, 밥에 먹자.
배가 너무 고파요.
아까 얘기했던 톳이 이겁니다.
네.
요새 요새 아니면 맛보기 힘든
맛있어.
트리 아니에요, 트리?
톳. 이거 식감 예술이다. 봐라. 자, 재밌는 거 보여줄게. 여기를 끓는 물에 데쳐서 쓰거든요, 보통.
네.
끓는 물에 넣으면 어떻게 되나 봐요.
우와! 우와! 완전 트리인데.
우와!
우와, 우와.
우와! 탈색한 것 같아. 우와.
야, 재밌다.
진짜 크리스마스 트리 그 나무 같아요.
약간 재밌다.
그러니까 색깔이.
아, 토트리.
토트리.
식감이 느껴지지 않냐, 딱?
탱글탱글해가지고 좀 진짜 맛있어.
아니, 나 아예 처음 봐.
어제 사실
형 봤을 거예요. 근데 나도 톳이 뭔지 몰랐는데 먹어보니까 알겠더라고.
저렇게 연결된 걸 못 봤지. 우리는 다 썰려 있는 거 봤어.
이것도 썰어 주셔야 돼. 이래서 찬물에 살짝 담궈서
금방 데치네요.
이렇게 하는 게 좀 더 좀 떫은 맛이 살짝 있을 수도 있는데 이렇게 하면 완전 없어지지.
한번 이렇게 찬물 헹구면.
하나는
와, 색깔이 너무 신기해.
무침용.
와. 저걸 어떻게 먹어?
맛있게.
썰어서.
지금 하나는 그럼 국밥 하실 거고 하나는 딴 거 하실 건가요?
하나는 무침용.
맛있겠다.
아니, 난 톳을 처음 본 것 같아. 아, 궁금하다. 이게 어떤 느낌인지 전혀 모르겠어.
맛있어. 식감 예술이야.
저도 들어본 적 없어요.
톳국밥 이름 귀엽다.
맞아.
누나 칼질은 좀 하세요?
아, 제가 요리 천재로 드라마를 한번 찍은 적이 있어요.
요리 천재?
네, 절대 미각.
오, 오늘 기대가 된다.
그래서 칼질만, 왜냐면 화면에는 칼질하는 것밖에 사실 요리하는 게, 아이 근데 그게 한 10년 전이어서 지금은 못해요.
칼질할 줄 알아요?
<laughs> 아니, 진짜 못해요 지금.
그럼 칼질 좀 해보지 뭐. 칼을 송송송 썰고 계시면 돼.
그냥 아.
너 손 다치면 안 돼요.
손 조심하세요. 손 조심하세요.
나 유리 누나 칼질 너무 궁금하다.
나 진짜 못하는데 <laughs> 긴장되네.
다 송송.
오! 아, 역시 예능감.
<laughs> 이렇게 자르면 되나요?
천천히. 손 조심하세요.
송송 쓰시면 돼요.
송송송.
송송.
송송은 뭐지?
살짝.
얇게?
네, 그 정도. 그 정도요.
성성성.
손 조심하세요. 손 조심하세요.
오!
근데 내가 되게 재밌는 거 보여줄까?
오!
근데 내가 되게 재밌는 거 보여줄까?
우와!
봐봐. 이거 다 이렇게 연결돼 있다, 이렇게.
이렇게. 와, 뭐야.
하나도 안
나 문방구에서 이거 봤는데 200원짜리.
누나 스프링 아니에요, 스프링?
근데 이렇게 하는 게 더 힘들어. 이 좋은 칼 가지고 이렇게 하는 게 더 힘들어.
칼에 사인해드려야겠네.
지금 누나는 지금 왜 그러냐면은 이게 정확히 이렇게 단면으로는 안 되고 약간 들리는 거예요. 이렇게 들리는 거. 여기가 살짝, 살짝 칼 위치를 좀 가운데로 봐요. 가운데. 네.
이렇게?
네. 일자, 일자. 눈 이게
좀 더 세게.
아, 이렇게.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오.
그렇지, 그렇지. 지금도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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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누나가 점점 칼 끝으로 가니까 이쪽으로 써요. 그렇죠, 그렇죠. 좀 더 밀어요, 밀어, 밀어.
와, 오랜만에 요리 초보 나오셨다.
밀어, 밀어.
진짜.
로봇 같은데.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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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이렇게 하네.
옛날 표인공연 보는 것 같아. 어허.
아, 우리의 또.
직접 보여준다. 이거는 답답해서거든요.
역시. 역시.
아유, good shot.
자, 고기, 국밥.
아, 우리의 또.
자, 요즘 싼 한돈 뒷다리살. 불고기거리.
뒷다리살 진짜 맛있더라.
불고기거리.
다 맛있긴 해.
근데 이거 뒷다리인데 이거 마블링 괜찮네.
싸.
이거 국밥에 들어가는 거예요?
어. 그래도 이왕이면은 이거 맛있어.
근데 톳이랑 어떻게 고기랑 같이
그러니까.
해보니까 어울리더라.
상상이 안 가요.
그때 이것도 아이디어 낸 게 우리 김국밥 해 먹었잖아.
네.
거기서 응용한 거야. 근데 야, 못지않은 게 아니라 좀 더 이게 더 나은 것 같아. 이 식감까지. 자, 식용유 두르고 고기하고 양파 같이 볶아주면 돼. 이거 니들 내가 장담하는데 오늘 이거 먹고 나면 식감 때문에 매력에 빠질 거야. 자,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된장. 이 포인트는 액젓이면 액젓 좀 넣어주는 거야.
액젓?
액젓. 액젓하고 국간장하고 소금으로 간을 한다고 생각하면 돼.
그리고
액젓 뭐든 상관없나요?
액젓 뭐든 상관없어. 고춧가루.
와, 많이 들어간다.
고춧가루 들어가는구나.
그렇게 많이 생각보다 많이 안 들어가. 고춧가루. 간마늘.
그렇게 한 다음에 끓이기만 하면 돼요?
끓여서 파하고 고추만 마지막에 넣어주면 되고. 자, 마무리로 소금.
아, 나 저거 너무 기대된다, 톳국밥.
나도 궁금해 저거.
끝. 오호.
마무리. 오.
아, 배고파.
그 톳을 한번 묻혀보세요. 요거 넣고 요거 양파하고.
나 진짜 궁금하다 이 톳.
이거 진짜 이 음식 진짜 강추야. 이거 살짝 데쳐갖고 무쳐 먹는 거 강추거든. 그래서 이거 자세히 좀 알려드려요.
아.
된장을 좀 넣으셔야 되고요.
된장. 난 약간 식초 이런 거 들어가서 약간 시큼한 그런 맛으로 먹는 건 줄 알았는데.
다 넣으세요. 근데 보통 초고추장 무침을 해 드시는데 이렇게 고추장만 넣잖아. 근데 여기다 된장을 좀 넣으면 훨씬 나. 자, 식초. 설탕은 이렇게 많이 넣을 필요 없어. 조금만, 살짝. 아주 조금만. 빡빡빡빡빡 빠각빠각 묻혀도 돼요. 자신 있게. 고춧가루. 빡빡 묻혀도 돼요. 자신 있게.
아, 요거를 원래 무침할 때는 이렇게 송송송 하는데 이거는 그냥 이게
이거는 빡빡, 예. 이거는 일반 나물처럼 아니 그냥 뭐 고사리나 이런 것처럼 팍팍.
나 진짜 궁금하다 이 톳.
향이 벌써 맛있는데요?
어차피 이걸 세게 한다고 해서 그 모양이 변하지 않으니까
이게 없어지지 않으니까.
오독오독하니까.
팍팍해서 그냥 아예 안에 맛 배기게.
이거 놀랄 거다.
그만큼 식감이 좋다는 거고.
자, 마무리로 회심의 일타 참기름 살짝 넣으면 안 넣어도 돼.
마무리.
근데 참기름 넣으면 확 바뀌면서 색깔이 딱.
향 너무 좋아요.
끝.
오호.
오케이, 먹자.
야하.
와, 야, 뭐 육개장 같아.
세상 어디에도 없는 톳국밥입니다.
이거 진짜 약간 고사리 같다.
응.
자, 누나 먼저.
고사리 같아.
와.
잘 먹겠습니다.
자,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자, 일단은
되게 독특한 육개장 먹는 것 같아요.
그냥 톳 사가야겠다.
좀 줄까요?
아.
역시 한국인은 국밥이지.
근데 이게 톳이 이게 뜨거우니까 약간 고기 같은 식감도 나는데요.
다 드셨어요?
<laughs> 다 먹었어요.
우와.
여태까지 배추 나와서 우리보다 밥 빨리 먹은 거네.
맞아, 맞아.
빨리 드시는 편이시기도 하네, 좀.
네, 빨리 먹어요. 아, 저는 이 국 너무 맛있어요, 국밥. 네.
사실 톳만 먹었을 때는 크게 무슨 맛이 있다라는 생각이 안 들었는데 이렇게 나오니까 감칠맛이 되게 올라.
이거를 근데 문제는 잘 모르셨던 거야. 국내 유통이 잘 안 되니까.
아, 근데 너무 맛있다.
진짜 너무 맛있어요.
고사리보다 식감이 아예 다르니까 독특한 육개장 먹는 것 같아요.
무치는 거 알려드릴게요. 그래서 일단은 소라를 먹기 좋은 크기, 통으로 하셔도 돼요. 근데 먹기 좋은 크기 반으로 자르세요. 왜냐면 언제 아까 보셨죠? 예, 청아 씨는 쫀쫀하죠? 예. 자, 이게 언제 여러분들 마음껏 이렇게 크게 잘라서 먹겠어요. 그렇죠? 제가 장담하지만 여러분들 오늘 주문하신 분들 드셔보시면 제주도 가시게 될 거예요. 예. 자, 이렇게 해서 소라를 마음껏 넣으세요. 마음껏. 넣어주신 다음에 오이. 오이 싫어하는 분은 오이 빼세요. 양파도 좀 넣어주시고 청양고추도 사실은 좀 어슷.
어슷 썰어서.
야, 나는 지금 아직 버무리지도 않았는데 벌써 소주가 땡기네.
다음에 자 보면은 간마늘을 좀 넣어주셔야 돼. 간마늘 좀 넣어주시고.
마늘.
자, 식초 조금.
아, 맛있겠다.
초고추장을 넣을 거지만 식초도 넣으셔야 되고 초고추장을 넣어주시고.
네.
자, 초고추장까지 넣고 빛깔 내려면 고춧가루까지 넣어주셔야 돼요. 자, 일단은 묻혀주시고, 자, 집에 미나리나 쪽파 없으면 대파 쓰셔도 돼요. 나중에 넣을 걸 대비해서 적당한 길이로 썰어 준비해요. 돌미나리, 미나리, 아니면 쪽파 뭐 이런 거 좋아요. 자, 맨 마지막에 마무리하면서 쫙 해서 숨이 안 죽게.
슬슬 할까요?
슬슬 잘.
아, 좋다.
아, 미나리 냄새 너무 좋다.
아, 냄새. 너무 맛있어 보이네요. 감칠맛 나겠다.
잘해서
먹고 싶어요.
와, 색깔 봐. 제가 맛있게 한번 먹어볼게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 맛있어 보인다.
만약에 여기 사리를 추가한다면 뭘 추가하시겠어요?
그래도 저는 가장 잘 어울리는 게 뭘까요, 여러분들?
저는 라면.
저는 국수!
자, 선생님은요?
라면!
짜잔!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
자, 라면을 추가해보겠습니다.
야, 유병재 너 완전 야. 우리 야 간식 쫄면
와, 한 다음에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
야, 그림
야.
버무려 줍니다.
이거 그림 보세요.
제가 먼저 받아도 될까요?
비주얼 대박이네요.
보다가 레시피가 선택지가 굉장히 많이 있지만은 저 같으면은 꼭 삶아서 이 무침을 꼭 해 먹을 것 같아요. 그죠? 라면 살짝 같이 해가지고.
진짜로. 근데 아까도 미리 말씀드렸지만 여러분들 주문하신 게 바로 못 올 수도 있습니다.